70억 원이 투입될 전통시장 공영 주차타워 건립안이 제천시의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전통시장 활성화와 예산 과다 투입으로 의회 내 찬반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고성호기자입니다.
지난 20일부터 시작된 2016년도 제천시의회 제1차 정례회. 자치행정위원회에서 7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전통시장 주차타워 건립 사업을 통과시켰습니다. 27일 제2차 본회의에서 해당 사업이 최종 승인되면 주차타워 건립 사업은 올 하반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해당 사업은 지난해 11월 열린 임시회에서는 반대 입장의 시의원들이 문제점이 있다고 지적해 심의 보류됐던 사업입니다. 일단 1차 관문인 상임위는 통과했지만 지난해와 다를 바 없이 이 사업에 대한 찬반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선 1차적으로는 지금 대상 부지의 지가가 너무 비싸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접근성에 있어서 내토시장뿐만이 아니라 동문시장과 중앙시장에 동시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여야 된다. 그러니까 대지 지가가 좀 저렴하면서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다시 선정하는 것이.
해당 사업에 투입되는 예산은 12, 21억 원에 국비 49억 원을 합해 모두 70억 원. 현재 내토시장 주차장을 포함해 인근 상가 건물을 허물어 모두 1,500제곱미터의 부지에 3층 규모 200여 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새로운 주차타워를 설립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문제는 사업 예정 부지가 면적 3.3제곱미터당 1,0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부지 매입비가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반대 측에서는 조금 떨어진 곳에 주차타워를 건립하면 100만 원대의 값싼 가격으로 토지를 매입해 예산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찬성 측은 기존 계획대로 전통시장 바로 옆에 주차장을 지어야 교통 혼잡도 해소할 수 있고 전통시장도 살아날 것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상권 있는데 보면 중앙로 이쪽 중앙통에 보면 주차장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공영주차장으로 해서 제천 시민들이 같이 사용해서 지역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데 꼭 필요한 사업이죠.
찬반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27일 열리는 본회의 최종 승인만을 남겨두고 있는 전통시장 주차타워 건립 사업. 예산 낭비로 이어지는 사업은 아닌지 신중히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고성우입니다.